제가 강곰슬님께 구매한 10만박 엠박 후기를 <clears throat> 찍어볼 건데요. 일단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이건데, 이거는 구성에는 없던 건데 그 강곰슬님 쿠폰을 10장 모으면 선물을 드린대요. 아, 선물을 주신대요. 근데 제가 10만 박을 사버려가지고 그냥 이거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이렇게 공책이 있고요. 다음은 판스들이고요. 이 스위트피님 도안의 이 판스 두 개고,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 한별님 출처라고 들었어요. 이렇게 있고요. 다음은 왕떡 메모지고요. 일단은 요거는 일반 왕떡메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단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스위트피님 도안의 왕떡메예요. 왕떡메를 봤는데 진짜 제가 생각한 거와 달리 되게 크더라고요. 그 다음은 포카고요. 이 미니 포카 시리즈인 미니 포카가 3세트씩 왔습니다. 이렇게 3세트씩 왔고요. 다음으로는 도무송이고요. 한 봉지에 다음은 도무송이고, 이렇게 한 봉지에 2세트씩 들어있고요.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본 것보다 생각보다 되게 미니미니 해가지고 되게 귀여워요. 다음은 엽서들이고, 이거는 미니, 미니 엽서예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세트도 아니에요. 카드걸이랑 엽서. 이제부터 엽서들이고, 또 이렇게 진짜 다 이쁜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왔을 때 이 램박을 너무 먼저 뜯어봐가지고, 제가 뜯어봐가지고 뜯어서 다 꺼내서 한 개씩 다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정리를 한 상태고요. 원래 저 상태로 오지는 않았어요.
마지막으로 큰 사이즈 애견서 이렇게 있습니다. 다음은 떡메들이고요. 일단은 이렇게 예림 언니 떡메이고 이거는 세 권이 왔고요. 이거는 아까 엽서랑 세트인 도안인데 요 엽서랑 세트인 도안이에요. 이렇게 두 권이 왔고요. 요것도 <clears throat> 얘도 세트인 도안이고요. 이렇게 세트인 도안이고 이것도 두 권이 왔었고요. 그리고 이거는 그 엽서랑 뭔가 엽서랑 손거울이랑 세트인 도안이에요. 손거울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요 조이 언니 떡메 한 권이 왔습니다. 다음은 시리즈 떡메이고 러브모션 떡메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슬기 언니 한 권, 언니 두 권, 수영 언니 두 권, 예림 언니 두 권이었어요. 주연 언니가 안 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머지들도 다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을 합니다. 다음은 이거이고요. 예림 언니 떡메 모지 한 권, 이거는 아까 나왔던 떡메 모지예요. 그리고 파워업 때 팬미팅 때 같은데 일단 이 떡메 모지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요게 있습니다. 다음 이만큼이요. 여기에 제가 진짜 제일 여기에 기대했던 떡메모지들이 많아요. 저는 이거는 조연 언니 떡메모지, 슬기 언니 마이멜로디인가? 아무튼 그 떡메모지. 이거 엽서랑 카드 거울 세트인 도안이고요. 그리고 이제 다 예림 언니고, 이거는 제가 진짜로 구성 영상 보고 되게 좋아했는데 이 도안이랑 이거는 포카 핀 버튼 그냥 세트인 도안 그냥 떡메 모지고요. 이렇게 팬미팅 떼고 이렇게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요 하트핀 두 개랑 이승환 언니 손거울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강곰슬님 10만박 후기였는데 진짜 도안들도 다 예쁘고 만족한 후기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.